자, 지난번 영상에 이어서 좀 더 보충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내가 운명의 낚싯줄에 걸릴 행동을 안 한 분들도 자묘형살이 오면은 무례해집니다. 어떤 측면에서 무례해지느냐? 그동안 내가 생각해왔던 것들, 이런 거를 조금 과감하게 과단성 있게 진행을 해버립니다. 그래서 남들이 볼 때 좀 예의가 없다 싶을 정도로 강하게 나가는 기운이 생깁니다. 예, 이건 뭐 내가 잘못한 일이 없는 분들이라도 평소에 꿈꿔왔던 일들, 또 평소에 이루려 했던 어떤 작은 사안들에서 내가 생, 생각했던 대로 행동을 해버리는 그런 기운이 또 나옵니다. 이게 그게 바로 자묘형입니다. 자묘형. 그래서 정리를 하면은 어, 운명의 낚싯줄에 걸릴 행동을 해왔던 사람들은 자묘형에서 도식, 편인 도식 현상이 일어나가지고 삶의 기반이 흔들리거나 삶의 기반을 잃어버리는 상황이 올 수도 있고, 그 다음에 그런 운명의 낚싯줄에 걸리는 행동을 안 했던 분들이라도 평소에 내가 좀 참고 있었던 일들, 또 뭔가 내가 이렇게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했던 일들, 이런 걸 조금 과감하게 밀어붙이는 이런 상황을 벌이게 됩니다. 그게 바로 자묘형의 어떤 세운입니다. 세운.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사주 원국에 이미 자묘형이 있는 분들이 있어요. 뭐 최근에 그 이재명 씨 사주도 제가 이렇게 인터넷에 떠돌아다니는 거 보니까 자묘형이 원국에 있더라고요, 그분이. 이런 분들은 이제 행동 자체가 좀 예의가 없습니다. 그냥 그 설명이 되잖아요. 그분이 막 밀어버리고 아무나. 이제 그런 어떤, 아, 뭐 이재명 씨가 좋다 나쁘다 이런 이야기 아닙니다. 어디까지나 학술적으로 이야기하는 거예요, 저는. 그래서 사주 원국에 자묘형이 있는 분들은 좀 이렇게 온순하지는 않습니다. 그죠? 이런 분들이. 그래서 뭐 이재명 씨 같은 경우에, 이재명 대표죠. 대표. 대표 같은 경우에 이렇게 연설 유세 다니면서 여자분들 그냥 밀어버리고 자기가 올라간다든지 이런 장면들 있었지 않습니까? 그게 바로 원국에 자묘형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조금 비켜주시겠습니까? 하고 올라가는 게 아니고 그냥 왼손으로 이렇게 슬쩍 쓱 밀어버리고 자기 갈 길을 가는 그런 게 이제 원국에 자묘형이 있는 분들의 어떤 특성입니다. 특성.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고, 아무튼 자묘형이란 그런 겁니다. 그죠? 그래서 편인 도식 운에서 밥그릇을 엎을 만한 행동을 해온 분들은 그런 어떤 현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까요? 예, 조용하게 반성하는 마음으로 예, 낮추고 숙여야 됩니다. 그러면 또 지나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거기서 내가 내다, 내가 잘났다 하고 하면은 진짜 밥그릇을 완전히 엎어버리는, 삶의 근거를 완전히 잃어버리는 그런 상황이 연출될 수도 있습니다. 그게 뭐 본인에게 플러스가 될지 마이너스가 될지는 아무도 알 수 없는 거예요. 운명이라는 거는. 그러나 자묘형의 세운은 그러하다라는 걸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그 사주 특히 공부하시는 분들, 예, 편인도식이 뭔지, 자묘형은 무례지형이다, 이런 말들 그냥 읽지 마시고 왜 무례해지는가, 그죠? 이판 사판 뚜껑 열리는 상황, 이런 것까지 이렇게 유추해 가지고 생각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예. 여기까지 말씀드릴게요. 예, 좋은 저녁 보내시기 바랍니다.